대추는 너무 흔한 음식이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상위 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몰래 먹는다는 특별한 대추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탤런트 안재욱 씨는 최근 떨어진 기력 때문에 고민이라고 하는데요. 세계 최고의 부자인 만수르가 즐겨 먹는다는 스태미너 건강식이 있다고 하는데 일반 대추의 반값이라니 믿어지시나요? 뿐만 아니라 미녀 탤런트 서지혜 씨가 좋아 죽는다는 이것에는 대체 어떤 효능이 있는지부터 가루 요리사로 유명한 탤런트 이장우 씨가 알려주는 대추로 만드는 특별한 요리 비법까지 준비했습니다. 팔십 퍼센트는 모른다는 특별한 대추에 대한 황금 정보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한 방송에 출연한 안재욱 씨는 건강 문제에 대해 병원에서 상담을 받았는데요. 특히 성기능에 대한 고민이 크다고 해요. 중년 남성들의 최대 관심사가 성기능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민감도와 관심도가 저하되면서 걱정이 많아지는 시기죠. 성기능 감퇴가 일찍 오는 게 아닐까 하는 불안감도 있답니다. 정신적으로 큰 문제는 아닌지 고민도 하게 되죠. 뭐 다행히 육체 기능은 문제가 없다고 하네요. 특히 출연한 남성 출연자 모두 피로감을 호소하였는데요. 오십 대가 넘어가면 항상 피곤함을 달고 사는 게 일상이죠. 그런데 여러분, 스태미너 기력에 좋은 특별한 열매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중동의 부호 만수르가 즐겨 먹는 건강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만수르라는 사람을 아시나요? 천구백칠십 년생으로 오십삼 세인 그는 아랍에미리트의 부통령이자 세계 최고의 축구 클럽인 맨체스터 시티의 구단주이기도 하죠. 그의 재산은 삼백구십억 달러로 한국 돈으로 약 오십삼 조입니다. 오십삼억이 아니고요. 오십삼 조 맞습니다. 이런 만수르가 매일 챙겨 먹는 스태미나 간식이 뭔지 아세요? 바로 대추야자입니다. 어, 이거 완전히 대단한 간식이에요. 아랍에미리트에서 많이 먹는 이 대추야자는 종려나무에서 나오는 열매로 영양가가 풍부해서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만수르가 매일 이걸 먹는 이유가 있겠죠? 대추야자는 중동을 대표하는 식재료로 사막의 주요 식량 자원으로 쓰일 만큼 영양이 풍부합니다. 대추야자 축제까지 열릴 정도로 인기가 많고 그 개막식의 테이프 커팅을 만수르가 맡았다고 하니 뭐 대추야자에 대한 그의 애정이 느껴지시죠? 대추야자 씨는 삼천 년 후에도 발아할 정도로 엄청난 생명력을 자랑합니다. 두바이의 상징인 팜 아일랜드도 대추야자 형상으로 만들어졌고 아랍에미리트의 지폐에도 대추야자 나무가 들어갈 정도로 친숙한 존재입니다. 곶감과 찐고구마가 섞인 듯한 맛의 꿀처럼 달콤하고 대추에 비해 부드럽고 쫀득쫀득한 식감인데요. 대추와의 성분 차이가 궁금하시죠? 대추는 몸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는 반면 대추야자는 기운을 북돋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 대추야자는 퀘르세틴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활력 충전과 에너지 대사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흔히 당 떨어졌다고 할 때 대추야자가 기력 회복에 엄청난 도움을 준다고 하니 대추야자 정말 대단한 간식입니다. 미국 항산화 및 노화연구소에서 나온 연구 결과에 따르면 대추야자는 면역력을 빵빵하게 올려주고 피로를 싹 날려버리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믿기 힘드시죠? 하지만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대추야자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와 페놀산, 이 두 가지 성분은 염증성 질환과 심장병, 알츠하이머 같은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기력과 건강을 지켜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대추야자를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부자가 챙겨 먹는 식품이니 비쌀 것 같죠? 하지만 일반 대추의 반값이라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말린 대추 일 킬로그램이 만 육천 원인 반면 대추야자 일 킬로그램은 반값인 팔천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대추야자가 저렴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생산량의 차이입니다. 대추야자는 중동 지역에서 대량 생산되는 작물로서 이란에서만 연간 백만 톤 정도가 생산되며 그중 십오만 톤이 수출됩니다. 반면에 말린 대추는 상대적으로 생산량이 적죠. 뿐만 아니라 대추야자는 주로 자연 상태에서 건조되어 수확됩니다. 반면 말린 대추는 수확 후 별도의 건조 과정을 거치므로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죠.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대추야자가 말린 대추보다 일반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최근 들어 기력이 떨어지신 분들이라면 대추야자로 기력을 북돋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무병장수 누구나 한 번쯤 꿈꿔보셨죠? 의학이 발전하면서 이제 그 꿈이 조금씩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수로 가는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회춘 열매라는 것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회춘 열매가 장수의 비밀을 풀어줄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장수의 길에서 우리가 높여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HDL 콜레스테롤 수치입니다. 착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에이치디엘은 혈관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 즉 엘디엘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팔십오 세 이상의 장수 노인들은 중년 세대보다 HDL 수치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뭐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세계의 석학들이 이 에이치디엘을 새로운 장수 인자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회춘 열매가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사과대추입니다. 대추의 한 종류인데 그 장점이 어마어마합니다. 수분이 많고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먹기도 참 좋습니다. 탤런트 서지혜 씨가 방송에 출연하여 평소에 즐겨 먹는 식품으로 사과대추를 소개하기도 하였어요. 게다가 HDL 콜레스테롤을 높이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하니 이거 믿으세요? 사과대추에는 니아신이라는 성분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쭉쭉 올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중성 지방의 수치를 낮추는데도 효과적이라고 하니 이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뭐 이천십칠 년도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과대추 추출물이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킨다는 사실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혈중 중성 지방 감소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니 이거 안 먹을 이유가 없죠. 특히나 사과 대추는 이 방법으로 먹으면 효과가 더욱 좋다고 하는데요. 발효해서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과대추 발효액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사과대추 발효액이 건강에 어떤 도움을 줄까요? 사과대추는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아르기닌 성분이 풍부해 혈관 내벽의 산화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발효 과정을 거치면 아르기닌 성분이 증가해 항염증 효과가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사과대추 발효액, 이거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혈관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사과대추 발효액을 만들어 볼까요? 식초물로 씻은 사과대추를 얇게 썰어주세요. 생강도 같은 두께로 썰어주면 됩니다. 대추와 생강의 궁합이 좋다는 건 알고 계시죠? 썰어놓은 사과대추와 생강을 용기에 넣고 그 위에 꿀을 듬뿍 넣어주세요. 꿀에는 소화효소가 풍부해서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여기서 비법이 등장하는데요. 발효액을 빠르게 만드는 비법이 바로 전자레인지입니다. 전자레인지에 넣고 삼 분만 돌리면 끝이죠. 단 삼 분 만에 발효액으로 변신한다고 하니 이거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전자레인지 속 열이 사과대추의 수분을 증발시키고 미생물의 활동을 촉진해서 단시간에 발효가 가능한 것이죠. 이렇게 만든 사과대추 발효액은 차로 먹어도 되고 각종 요리에 설탕 대신 사용해도 좋으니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여러분, 가을이 오면 꼭 챙겨야 할 과일인 대추가 뭐 장 건강에도 엄청난 도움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추에는 식이섬유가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귤이나 사과보다도 훨씬 많아요. 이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장내 유익균을 늘리는데 대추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대추 추출물은 비피도박테리움 같은 유익균의 생육을 증진시켜서 장내 기능을 확실히 향상시켜줍니다. 그리고 비타민씨 함량도 어마어마합니다. 귤보다 이 점 칠 배, 사과보다 무려 팔십 배나 많아요. 비타민씨가 장기 복용 시 대장 내 미생물, 어, 균종 변화를 일으킨다는 사실 믿기 어렵죠? 하지만 이게 바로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대추는 장내 중립균을 유익균으로 바꿔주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대추를 통해 장 건강을 챙기세요. 대추, 이거 놓치면 정말 후회합니다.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배우 이장우 씨는 대추를 활용한 요리의 신세계를 열어보려 하는데요. 이장우 씨는 이제 평소 떡볶이를 설탕으로만 간을 해서 단맛이 자극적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대추의 건강한 단맛을 이용해보자는 생각을 했다고 하네요. 이거 완전히 새로운 접근 아닙니까? 대추를 반으로 갈라 씨앗을 제거하고 믹서기에 넣어 갈아주고 있어요. 사이다를 첨가해 갈아주니 키위즙처럼 보이는 모습이네요. 곱게 간 대추를 팬에 넣고 물과 함께 끓여줍니다. 대추가 충분히 달기 때문에 설탕 없이 파만 넣은 뒤 맛있는 어묵을 얇게 차에 썰어서 거침없이 넣어줍니다. 고추장은 듬뿍 넣어야 제맛이죠. 마지막으로 떡을 넣어주면 설탕 없이 대추로 만든 건강한 떡볶이가 완성됩니다. 완전 건강한 맛이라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였죠. 이번에는 대추청 만들기에 도전했는데요. 대추청을 만들기 위해 건대추를 반으로 갈라 씨앗을 제거하였죠. 대추를 병에 차곡차곡 쌓고 설탕을 듬뿍 넣어 대추청을 완성했죠. 그런데 뭔가 이상하죠? 수분이 없어서 청으로 변할지 의심이 될 정도인데요. 여러분, 제대로 된 대추청 만드는 비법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진한 맛의 대추청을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건대추를 준비하세요. 깨끗하게 손질한 건대추를 식용 베이킹소다 한 큰술과 함께 삼십 분 동안 담가두세요. 이 과정은 대추의 불순물을 제거하고 더 부드러운 식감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숙성 시간을 단축하고 바로 먹을 수 있죠. 이제 불린 건대추를 채 건져내세요. 불린 대추는 손으로 쉽게 씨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씨를 제거한 대추는 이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채를 썰지 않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불린 대추를 갈아주면 됩니다. 갈면 맛이 더 진해진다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찐득한 대추청이 탄생합니다. 믹서기에 손질한 건대추 오백 그램을 넣고 물 세 컵을 붓고 곱게 갈아줍니다. 대추청은 오래 보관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래서 수분을 확실히 날려야 해요. 그래서 끓이는 과정이 필수입니다. 팬에 건대추를 넣고 끓이면 수분이 날아가고 농도가 진해지죠. 이거 꼭 기억하세요. 황설탕 삼백 그램을 넣고 약불로 끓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수분이 나올 때까지 끓여야 해요. 보통은 설탕과 대추를 일 대일로 넣지만 이번엔 건대추 오백 그램에 설탕 삼백 그램, 이게 바로 비법입니다. 대추 자체가 달콤하니까 설탕을 덜 넣어도 충분해요. 그리고 생강, 이거 빼놓을 수 없죠. 얇게 채 썬 생강 오십 그램을 대추와 섞어주면 이게 바로 환상의 조합입니다. 생강을 갈지 않고 채를 썰어 넣는 이유? 쓴맛을 피하고 깔끔한 맛을 내기 위해서입니다. 생강향이 싫다면 생강즙만 넣어도 괜찮아요. 약불에서 십 분, 중불에서 십 분, 총 이십 분간 졸여주면 진한 갈색빛의 대추청이 완성됩니다. 보관 중 곰팡이 걱정 없습니다. 꾹꾹 눌러 공기가 안 들어가게 잘 담아두세요. 이거 꼭 실천해보세요. 오늘 대추와 대추야자가 얼마나 여러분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알아봤죠. 이 대추야자는 피로 회복과 활력 충전에 탁월하고 사과대추는 혈액순환을 돕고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니 매일 조금씩 챙겨 드시면 정말 좋을 거예요. 대추청은 겨울철 건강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보약과도 같은 존재죠. 특히 사과대추 발효액과 대추청, 그리고 대추로 만든 떡볶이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생활 속에서 건강을 즐겁게 챙기실 수 있어요. 뭐 하루 대추 세 알이면 늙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 이 말처럼 여러분도 대추를 꾸준히 드셔서 몸과 마음 모두 튼튼하게 지키시길 바라요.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를 가득 담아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